사천왕의 대모험 푸순편 그 첫 번째. 오래된 창고에서 보물찾기. 이것이 창춘, 일본어로는 초슌, 창춘이 말한 창고인가? 얘는 푸순이네요. 헤헤, 분명 재밌는 게 잔뜩 있을 거야. 얘는 타이위안, 일본어로는 타이겐. 에떠 지휘관의 허가 없이 들어가면은 들어가도 정말로 괜찮은 건가요? 타이겐짱, 괜찮아. 열쇠도 너덜너덜, 자물쇠도 너덜너덜하고 분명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다니까. 단순한 열화, 단순히 오래돼서 녹슨 것 뿐인 건데요. 창고는 정기적으로 청소하지 않으면 안 되잖아. 우리는 지휘관, 우리는 지휘관을 위해서 청소를 돕는 것 뿐이야. 게다가 혹시 재밌는 책을 찾을지도 모르지. 타이위안짱 그런 거 좋아하잖아? 재밌는 책! 반짝반짝. 벼, 별로 흥미 따윈, 흥미 없다고는. 그러면 보물찾기야. 나는 이쪽, 타이위안은 저쪽부터 찾아. 으, 죄송합니다. 창고정리, 창고정리니까요. 콜록콜록. 먼지가 많아. 콜록콜록.
발렌타인데이니까 원래 여자가 남자 주는 날이잖아.
어려운 책들이 잔뜩. 음, 나머지는 뭐에 쓰는지 모르는 부품들 뿐. 아, 타이위안짱, 이거, 이거 봐. 이, 이건 푸순의 대모험. 남은 횟수 열 번. 연수. 요 괴물을 쓰러뜨려서 푸순을 입수. 조이스틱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A 버튼을 클릭을 하면은 뭐야, 이게 끝이야? 펀치! <laughs> 뭐야, 뭐 또 없네? 이 횟수가, 요 횟수가 십이 일까지, 십이 일까지가 아니라 저 횟수가 언제까지였지? 아까 업데이트 정리해놓은 걸 다시 봐야겠구만. 십이 일까지? 어? 십이 일이면 오늘인데? 오늘까지만 열 번 주는 거라고? 기억이 잘못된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닌가 봐요?
다시 찾아봐야겠다, 원본을. 맞네. 오늘 십이 일은 열 번 주는 거고 앞으로는 하루에 다섯 번씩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A를 마구마구 눌러서 공격 횟수를 소모해서 이야 받아라! 이게 뭐야! 아이고 의미 없다. 횟수가 모자랍니다. 하루에 다섯 번씩 차는 저 공격 횟수를 이용을 해서 저 연수 괴물을 쓰러뜨리면 푸순을 입수할 수 있다는 그런 겁니다. 그런 미니 이벤트. 들어가는 방법은 요 이벤트 배너에서 네 번째 기간 한정 요거죠.